친구들, 두 귀를 쫑긋하고 성경 이야기를 잘 들어봐요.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힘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삼손이 마지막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한 번만 더 힘을 주셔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게 해주세요. 우르르르 쾅쾅. 하나님이 다시 힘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할 때 역사가 일어나요. 이십구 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해요. 이십구 과에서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 고백 벽시계를 만들 거예요. 준비물은 이십구 과 워크북, 와이 할핀, 그리고 투명 테이프가 필요해요. 오늘 말씀 속에서 삼손은 하나님께 특별한 힘을 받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모두 다 잃게 됐죠. 그러나 우상이 가득한 다곤 신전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며 마지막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심을 고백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요. 매 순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고백 벽시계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워크북의 그림을 모두 떼어내주세요. 자, 모두 다 떼어내 보았나요? 짠! 와, 요 그림 안에 어떤 모습이 있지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하루하루 지내는 모습이에요. 그럼 요 시계바늘에는 뭐라고 적혀 있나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 우리 이 시계바늘과 이 벽시계를 연결해서 함께 완성해 볼까요? 이렇게 가운데를 넣고 뒤를 돌려서 양쪽으로 하나씩 열어주세요. 그리고 뾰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투명 테이프로 붙여서 짠! 안전하게 만들어주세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아침에도 낮에도 밤에도 우리와 늘 함께 하세요. 우리가 보내는 모든 시간, 모든 순간의 주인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잘 보이는 곳에 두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나의 주인 이렇게 고백하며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가정에서 함께하는 홈워크북 성경 storybook을 먼저 살펴볼까요? 그런데 비어있는 그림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 그림을 완성해봐요. 누군가의 얼굴이에요. 짜자잔. 아, 삼손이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그림은 무엇일까요? 바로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이에요. 그림을 다 완성했다면 엄마, 아빠께서 요 밑에 있는 성경 스토리 이야기를 읽어주세요. 그리고 뒷장으로 넘어가서 삼손은 자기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잊고 살았어. 하나님이 주신 힘이 모두 사라진 뒤에야 하나님이 자기의 주인이신 것을 기억하고 고백했지. 우리 하나는 절대로 잊지 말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매일 고백하자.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고백하며 매일매일 다음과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실천하고 동그라미 표시를 해서 우리 친구들이 확인해봐요. 하나님은 내 몸의 주인이에요. 일찍 잤나요? 그러면 월요일에 동그라미를 쳐주세요. 그리고 매일매일 월, 화, 수, 목, 금, 토 표시한 뒤에 이것들 다 완성하면 부모님께서 가정 확인 스티커란에 스티커를 짠 하고 붙여주세요. 하단에 있는 말씀을 함께 따라 읽게 하시고 기도도 한 문장 한 문장 한 단어씩 함께 따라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해요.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어려서부터 앞으로 언제까지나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